뉴욕 증시의 충격파가 월요일 한국 시장을 덮치기 직전 금융당국이 긴급히 모였습니다. 이들은 무엇을 논의했을까요? 금융당국이 주말을 반납하고 모인 이유는 외환시장의 패닉 가능성 때문입니다. 글로벌 시장의 극심한 위험 회피 심리로 외국인 자금이 빠르게 국내 시장을 이탈할 경우 원달러 환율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환율이 급등하면 수입 물가가 치솟고 기업들의 외화 부채 부담이 커져 국가 경제 시스템 전체가 위험해집니다. 당국은 지난 금융위기 때처럼 외화 유동성이 급격히 말라붙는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당국이 논의한 시장 안정화 방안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외화 유동성 즉각 공급 준비입니다. 한국은행은 비상시 통화 스와프 또는 FX 스왑을 통해 시중은행에 달러를 신속하게 공급할 준비 태세를 갖췄습니다. 둘째, 외환시장 미세 조정입니다. 환율이 비정상적으로 급변할 경우 외화 보유액을 활용하여 즉각적인 매도 개입에 나설 방침을 논의했습니다. 이는 투기적 거래를 차단하고 시장 심리를 안정시키려는 의도입니다. 이 긴급 회동 자체는 시장에 강력한 정책 의지를 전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당국은 모든 상황에 대비하고 있으며 시장 불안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메시지입니다. 금융당국은 투자자들에게 근거 없는 루머에 흔들리지 말고 차분하게 월요일 개장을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당국의 이 같은 선제적 대응이 월요일 패닉 장세를 막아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월요일 개장 후 외환 방어선이 뚫리지 않고 안정세를 찾을 수 있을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됩니다. 여러분은 금융당국의 선제적 대응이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외환시장 전망에 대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실시간 경제 상황을 확인하세요.